이제 아스타가 왜 폴카닷 위에서 이제 짓기로 결정을 했는지 이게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아, 네, 그렇죠. 폴카닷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시스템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Substrate라고 하는 modular 블록체인 구조가 워낙 개발하기가 직관적이면서 동시에 또 개발할 수 있는 폭이 엄청나게 넓어서 그런 유연함이 마음에 들어서 개발을 시작한 거랑, 또 두 번째는 저희가 <laughs> 사실은 개빈 우드 팬이거든요, 전부 다. 그래서 <laughs> 예, 개빈 우드가 만들었으니까 우리도 이제 이거 좀 개빈 우드랑 같이 가까워질 수 있겠구나 하면서 <laughs> 좀 더 이제 실용적으로 왜 폴카닷을 개발했느냐. 저희가 multi-chain 프로그래밍, cross-chain 기술을 이제 지향하기 위해서는 폴카닷 ecosystem이 중요하거든요. 폴카닷 parachain들을 보시면은 상당히 이렇게 가지각색한 프로젝트가 많아요. 이제 디지털 identity에만 집중을 하는 프로젝트가 있는가 하면은 또 IoT에만 집중하는 프로젝트가 있고, 전부 다 자기만의 이제 가치를 가지고 있고 이제 명확한 그런 그 utility가 있다 보니까 아스타는 이걸 전부 다 모아서 이제 하나의 플랫폼에서 프로그래밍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smart contract hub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token economics인데요. 다른 네트워크, 예를 들어서 코스모스 같은 경우에는 자기만의 데이터가 있어야 되다 보니까 그런 검증 노드가 있으면 또 검증 노드 reward를 제공을 해야 되고, 그러면은 token economics가 그만큼 이제 또 dApp들한테 reward를 줄 수 있는 그 범위가 좁아지죠, 아무래도.
DApp을 개발한 사람들한테 보상을 최대화해야 된다라는 그 가치관이 폴카닷과 아스타가 이제 같은 부분이 있었고, 그래서 폴카닷을 이렇게 선택하시게 된 포인트가 됐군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폴카닷을 또 정한 이유가 XCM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cross-chain message format의 줄임말로 내 블록체인에서 다른 블록체인에 어떤 함수를 이제 부르기 위해 필요한 언어인데요. 그게 저희가 딱 필요한 그런 standard였어요.
보니까 이제 폴카닷의 세 번째 parachain 슬롯 경매에 낙찰된 프로젝트가 이 아스타 네트워크. 근데 이제 경매 과정에서 그때 굉장히 뉴스가 크게 들렸던 이 기억이 나거든요.
네.
그때 경매 과정이 좀 어떠했는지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많이 힘들었죠. 첫 경매였거든요, 이게. 그 당시 때는 진짜 처음이다 보니 다들 다 토큰을 모으고 해서 가격이 엄청나게 뻥튀기 됐거든요. 너무 가격이 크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해서 우리가 모을 수 있을까? 투자자를 또 모아야 되는 건가? 이거는 <laughs> 비즈니스적인 부분에서 많은 challenge가 있었고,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몇 번 이제 폴카닷도 업그레이드를 거치면서 좀 이제 바뀐 부분이 있어서 그걸 또 이제 documentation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그냥 소스 코드를 보면서 아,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면서 찾으면서, 네, 또 이제 배우면서 또 이제 실제로 경매에 참여했어야 했죠.
와. 이 전체 큰 카테고리에서는 EVM 호환 블록체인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EVM 호환 블록체인은 이제 왜 필요한지 이유를 알려주실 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VM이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블록체인 프로그래밍하기 위한 그런 standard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모든 블록체인 smart contract 개발하는 사람들 그 tutorial이라든가 resource를 전부 다 보면은 다들 Solidity랑 이더리움 기반 시스템에서부터 시작하죠.
그러다 보니까 onboarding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또 필요하고 무엇보다 가장 아주 쉬운 언어예요. 어디까지나 블록체인을 Turing complete한 환경에서 개발하기 위한 그런 proof of concept를 목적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좀 더 복잡한 개발은 좀 힘들죠. 아무래도 가스 비용 문제도 있지만은 확장성 문제도 있고 무엇보다 보안 문제가 가장 크죠. 그래서 EVM은 지금 사용하고 있는 ecosystem 대응을 위해서는 필요하지만 그래도 진짜 좀 더 큰 기업들이 사용할 만한 아니면 특수한 use case를 생각한다면은 EVM은 어디까지나 시작에 불과하고 좀 더 복잡한 개발 환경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아스타는 이제 토큰도 발행을 했잖아요. 이 아스타 토큰에 약간 뭐 tokenomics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어떻게 쓰이는지 이런 것 좀 소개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토큰이 어디서 활용이 되느냐라고 한다면은 debt staking이죠. 첫 번째는 debt staking는 전부 다 아스타 토큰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이제 또 collator node를 이제 실행하기 위해서는 collator node를 실행하는 사람이 아스타 토큰을 이제 staking 해야 됩니다. 일반 유저가 staking을 하는 것이 아니라 collator를 돌리는 사람이 staking을 하는 것이고 그 말고도 transaction 가스비 같은 것도 전부 다 아스타로 이제 소비가 되는데 여기서 특히 아스타만이라기보단 폴카닷 smart contract 시스템 중에서 조금 특수한 게 WebAssembly smart contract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storage deposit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스타 블록에다가 데이터를 이제 넣고 쓰고 싶다 한다면은 아스타 토큰을 deposit 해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스타 토큰을 담보로 해서 이제 smart contract에다가 이제 storage를 deposit, storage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담보가 필요한 것도 저희가 storage 활용할 수 있는 storage의 사이즈가 EVM보다 훨씬 더 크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메가바이트 단위로 해서 이제 블록에다가 데이터를 넣을 수 있다 보니까 use case가 그만큼 늘어나죠. 비용만 이제 제공할 수 있으면. 그게 아스타 토큰의 활용 예정합니다.
아스타 토큰은 어떻게 이 value가 캡처가 되나요?
그렇죠. 아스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inflationary 토큰 모델을 사용하고 있고 인플레이션이 이제 한 10%, 15% 정도가 되는데 물론 줄일 예정입니다. 하지만 절대로 deflationary로 갈 예정은 없습니다. 왜냐? 아스타는 솔직히 말해서 아스타 토큰은 투자 목적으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아스타는 진짜 개발자들을 위해서 사용되는 일종의 개발자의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게 하는데 개발자의 희망을 상징하는 토큰으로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가 항상 하는 말이 토큰이라는 것은 암호화폐는 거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deflation으로 가게 되면은 그만큼 또 아스타 가스 비용이 올라가게 되고 가스 비용이 올라가게 되면은 개발자들이 더 이상 사용하기가 좀 비즈니스로서 사용하기 힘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가스 비용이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가격이 물론 유틸리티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수요가 그만큼 늘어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가격이 올라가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을 유지함으로써 이제 완전히 올라가는 그런 현상은 없이 이제 조금 조금씩 올라간다 하더라도 예측할 수 있을 정도로 올라가는 그런 시스템을 이제 지향하고 있습니다.
아스타 네트워크 위에 올라가 있는 DApp들을 사용할 때 그 DApp에서 가스비가 당연히 발생할 것이고 그 가스비가 결국엔 어떻게 보면 아스타의 가장 첫 번째 이제 수요를 반영하겠네요. 이 아스타 네트워크에.
그렇죠. 네, 개발자들이랑 이제 기업들에게 주로 이제 수요가 있게 되죠. 특히 저희가 이제 또 곧 새로 개발하게 될 기능 중 하나가 proxy gas라고 하는 그런 기능인데요. 즉 통상적으로는 유저가 그 가스 비용을 부담해야 그 smart contract 정보를 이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proxy gas를 통해서 유저 계좌에서 이제 가스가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 그 smart contract 개발자가 지정한 계정에서 가스가 지불되도록 하는 일종의 대리 가스 소비 시스템을 이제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개발자들은 대거 아스타 토큰을 이제 구매할 이유가 생기고, 이 토큰 구매를 하고 있으면은 이 토큰 그 보유량이 있으면은 유저들은 이제 무료로 그 smart contract를 이제 transaction을 보낼 수가 있게 되고, 그러면은 UX가 점점 더 상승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블록체인을 모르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일반 유저들도 쉽게 smart contract를 사용할 수 있도록.